60세 이후 근육량은 매년 3%씩 줄어듭니다. 그런데 매일 드시는 그 해산물 한 점 때문에 뇌졸중 위험이 3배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시니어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해산물이 오히려 몸속 독소를 쌓고 있습니다. 반대로 피하고 계신 그 비린내 나는 생선이 실제로는 치매를 예방하고 혈관 나이를 20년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계단을 오를 때 난간을 잡게 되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기력이 없는 상태가 지속되시나요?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거나 혈압약을 먹어도 수치가 좀처럼 안정되지 않으시나요? 이 모든 증상들이 잘못된 해산물 섭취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노후 건강을 위협하는 위험한 해산물 3가지와 수명을 늘려주는 기적의 해산물 3가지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등어, 참치, 명태, 연어, 조개, 새우 중에서 어떤 것이 독이 되고 어떤 것이 약이 되는지 분명하게 구분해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요즘 드시는 해산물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걱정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제 이 방법이 왜 필요한지 과학적 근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60년간 쌓인 독소를 배출하고 뇌와 심장을 보호하는 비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35년 동안 시니어 건강을 연구해온 노인의학 전문의입니다. 지난 10년간 해산물과 노화의 상관관계를 집중적으로 분석하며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2024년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발표한 충격적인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이상 한국 시니어 3,000명을 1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특정 해산물을 주 3회 이상 섭취한 그룹에서 치매 발병률이 무려 73%나 감소했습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의 2023년 연구에서는 더욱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해산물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58%, 뇌졸중 발병률이 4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경고해야 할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일본 도쿄대 의대의 2024년 연구에 따르면 수은 함량이 높은 대형 어류를 장기간 섭취한 시니어 그룹에서 인지기능 저하가 일반인보다 2.8배 빨랐습니다. 특히 70세 이후에는 수은 배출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 뇌에 축적되는 속도가 급격히 증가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크고 비싼 생선일수록 몸에 좋다고 오해하고 계십니다. 참치회나 상어 요리 같은 대형 어류가 더 영양가 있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크기가 클수록 먹이사슬 최상위에 위치해 중금속 농도가 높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또 다른 흔한 오해는 조개류가 무조건 안전하다는 생각입니다. 실제로는 바다 오염도가 높은 지역의 조개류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농축시켜 노약자에게 심각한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오해는 짠맛이 강한 젓갈류가 한국인에게 맞는 전통 건강식품이라는 생각입니다. 나트륨 과다 섭취는 시니어의 혈압을 급상승시키고 신장 기능을 악화시킵니다. 그렇다면 이 위험한 해산물들이 왜 노후 건강을 위협하는지, 반대로 생명을 연장시키는 해산물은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마치 오래된 정수기 필터와 같아집니다. 젊을 때는 깨끗한 필터가 독소를 잘 걸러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필터가 막히고 성능이 떨어집니다. 특히 간과 신장의 해독 능력이 절반 이하로 감소합니다. 이때 수은이나 납 같은 중금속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막힌 하수구에 더러운 물을 부는 것과 같습니다. 배출되지 못한 독소들이 뇌와 혈관벽에 차곡차곡 쌓이면서 치매와 뇌졸중의 원인이 됩니다. 위험한 해산물 첫 번째는 대형 참치와 상어류입니다. 이들은 먹이사슬 최상위에 있어 작은 물고기들의 중금속을 모두 농축시킵니다. 마치 거대한 청소기가 바닥의 먼지를 모두 빨아들이는 것처럼 수은을 체내에 축적합니다. 70세 이후에는 이 수은이 뇌혈관을 손상시켜 기억력 감퇴를 가속화합니다. 두 번째 위험 해산물은 날것이나 덜 익힌 조개류입니다. 조개는 바닷물을 여과하며 사는 생물이어서 바이러스와 세균을 농축시킵니다. 시니어의 면역력은 젊은 사람의 30% 수준이므로 같은 세균에 노출되어도 10배 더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 고염분 가공 해산물입니다. 젓갈이나 염장 생선은 나트륨 폭탄과 같습니다. 이미 탄력을 잃은 혈관에 고압의 물을 넣는 것처럼 혈압을 급상승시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여기서부터입니다. 반대로 생명을 연장하는 해산물은 어떻게 작용할까요? 첫 번째 기적의 해산물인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는 마치 혈관 청소부와 같습니다. 딱딱해진 혈관벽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녹여내고 탄력을 되찾아줍니다. 두 번째 기적의 해산물인 멸치와 정어리는 뼈째 먹는 칼슘 덩어리입니다. 나이 들어 약해진 뼈에 직접 칼슘을 공급하는 동시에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세 번째 기적의 해산물인 연어는 뇌 영양제와 같습니다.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필수 지방산을 공급해 기억력 감퇴를 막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돕습니다.
이제 이 원리를 바탕으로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위험한 해산물은 어떻게 피하고 생명을 연장하는 해산물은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설명드립니다. 먼저 피해야 할 위험한 해산물 3가지부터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첫째, 대형 참치는 완전히 끊으셔야 합니다. 특히 참치회, 참치 스테이크, 참치 통조림 중에서도 대형 참치로 만든 제품들입니다. 대신 작은 크기의 참치나 일반 참치 통조림을 선택하세요. 가다랑어로 만든 제품이 안전합니다. 둘째, 생굴, 생조개, 날새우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완전히 익혀서 드세요. 팔팔 끓는 물에서 충분히 익히면 대부분의 세균과 바이러스가 죽습니다. 굴을 드실 때는 굴국밥이나 굴전처럼 완전히 익힌 요리로만 드시기 바랍니다. 셋째, 젓갈류와 염장 해산물은 일주일에 한 번 이하로 제한하세요. 멸치젓, 새우젓, 명란젓 등은 한 번에 작은 숟가락 하나 정도만 드시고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세요. 이제 생명을 연장하는 기적의 해산물 3가지 섭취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기적의 해산물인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일주일에 서너 번은 드세요. 한 번에 손바닥 크기만큼 드시면 충분합니다. 굽거나 찌는 방법으로 조리하되 기름에 튀기지는 마세요. 오메가3가 파괴됩니다. 아침에는 고등어구이와 미역국을 함께 드세요. 점심에는 꽁치조림에 물을 많이 넣어 드시면 소화가 잘 됩니다. 저녁에는 삼치구이에 상추쌈을 싸서 드시면 비린맛도 줄이고 영양도 배가 됩니다. 두 번째 기적의 해산물인 멸치와 정어리는 매일 드셔도 좋습니다. 멸치는 국물용 대멸치보다 볶음용 중멸치가 더 좋습니다. 뼈째 씹어 먹을 수 있어 칼슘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멸치볶음을 만들 때는 견과류와 함께 볶으세요. 아몬드나 땅콩을 함께 넣으면 칼슘 흡수를 돕는 성분이 보충됩니다. 정어리는 통조림으로 드셔도 좋지만 염분이 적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세 번째 기적의 해산물인 연어는 일주일에 2번 정도 드시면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어는 구워서 드시되 껍질도 함께 드세요. 껍질에 콜라겐이 풍부합니다. 연어를 드실 때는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와 함께 드세요. 비타민 K가 오메가3의 효과를 증진시킵니다. 또한 식사 후 30분 뒤에 녹차 한 잔을 드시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주의사항도 말씀드립니다. 이런 좋은 해산물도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해산물은 총 손바닥 크기 정도가 적당합니다. 실제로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은 분들의 놀라운 변화 사례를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단순히 해산물만 바꿨을 뿐인데 어떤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났는지 확인해 보세요. 부산에 사는 72세 김정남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참치회를 좋아하셔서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드셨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갑자기 기억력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 이름도 자꾸 까먹고 방금 한 말을 반복하셨습니다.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받아보니 독소 수치가 정상보다 3배나 높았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대형 생선 섭취를 중단하고 작은 등푸른 생선으로 바꿔보라고 권했습니다. 김 어르신은 참치회 대신 고등어구이와 꽁치조림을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비린맛 때문에 힘들어하셨지만 마늘과 생강을 함께 넣어 조리하니 맛있게 드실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3개월 후부터 나타났습니다. 독소 수치가 정상 범위로 떨어졌고 기억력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6개월 후에는 손자 이름은 물론 친구들 전화번호까지 정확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동네에서 기억력이 가장 좋은 어르신으로 유명합니다. 서울에 사는 68세 박미경 어르신은 고혈압과 골다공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혈압약을 먹어도 수축기 혈압이 170을 넘나들었고 뼈 검사에서도 위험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특히 새우젓과 멸치젓을 매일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식단 교정을 시작했습니다. 짠 젓갈류를 끊고 대신 볶은 멸치와 정어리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멸치 볶음 한 숟가락씩 드시고 점심에는 정어리 통조림을 샐러드에 넣어 드셨습니다. 2개월 만에 혈압이 140대로 떨어졌습니다. 4개월 후에는 130대까지 안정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뼈 검사 결과였습니다. 1년 만에 뼈가 많이 튼튼해졌습니다. 이제는 혈압약도 반으로 줄이고 골다공증 약도 끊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구에 사는 75세 이윤호 어르신은 심근경색으로 큰 수술을 받으신 후 재발이 무서워 생선을 거의 드시지 않았습니다. 기름진 음식이 나쁘다는 말만 듣고 모든 생선을 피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담당 의사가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오히려 심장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연어와 고등어를 일주일에 3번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무서워서 아주 조금씩만 드셨지만 점차 양을 늘려갔습니다. 6개월 후 심혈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혈관 탄력도가 크게 개선되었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 많이 감소했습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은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이런 개선은 보기 드물다며 놀라워하셨습니다.
이제는 매주 등산도 하시고 골프도 치십니다. 73세에 심근경색을 겪었던 분이 75세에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게 된 것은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나쁜 해산물을 좋은 해산물로 바꾼 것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도록 효과를 2배로 높이는 특별한 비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던 전문가만이 아는 핵심 노하우들입니다. 효과를 2배로 높이는 첫 번째 비밀은 섭취 타이밍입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저녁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밤에 우리 몸이 회복될 때 오메가3가 뇌세포 재생을 돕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멸치 같은 칼슘이 풍부한 해산물은 오전에 드세요. 칼슘은 오전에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올바른 조리법입니다. 생선을 굽거나 찔 때 알루미늄 호일을 사용하지 마세요. 몸에 해로운 성분이 생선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신 유산지나 실리콘 용기를 사용하세요. 또한 생선을 조리하기 전에 우유에 10분간 담가두면 비린내가 완전히 사라집니다. 세 번째 비밀은 최적의 조합 음식입니다. 연어를 드실 때 아보카도를 함께 드시면 몸에 좋은 성분 흡수가 훨씬 향상됩니다. 고등어를 드실 때는 양파를 함께 드세요. 염증을 줄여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멸치를 드실 때는 참깨를 뿌리세요. 칼슘 흡수를 돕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제 보너스 팁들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보너스 팁은 신선도 판별법입니다. 생선의 눈이 맑고 아가미가 선홍색이어야 신선합니다. 손으로 눌렀을 때 탄력이 있고 비늘이 쉽게 떨어지지 않아야 합니다. 냄새로는 바다 냄새가 나는 정도가 좋고 썩은 냄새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절대 사지 마세요. 두 번째 보너스 팁은 경제적인 구매법입니다. 제철 생선을 많이 사서 손질 후 냉동 보관하면 비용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고등어는 가을이 제철이고 꽁치는 늦가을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사서 토막 내어 개별 포장해 냉동하세요. 세 번째 보너스 팁은 소화력이 약한 분들을 위한 특별법입니다. 생선살을 곱게 다져서 완자나 어묵으로 만들어 드세요. 소화가 훨씬 쉬워집니다. 또는 생선을 우린 국물만 드셔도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보너스 팁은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섭취량을 의사와 상의하세요. 효과가 과도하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약을 드시는 분은 염분 함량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다섯 번째 보너스 팁은 부작용 예방법입니다. 처음 생선 섭취량을 늘릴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소화불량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 기름진 음식을 잘 못 드시는 분은 더욱 주의하세요. 여섯 번째 보너스 팁은 알레르기 대처법입니다. 새로운 해산물을 처음 드실 때는 소량으로 시작해서 30분 후 이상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두드러기나 호흡 곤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드시는 것을 중단하고 병원에 가세요. 일곱 번째 보너스 팁은 여행 중 해산물 섭취법입니다. 여행지에서는 현지 해산물보다 익숙한 해산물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동남아 여행 시에는 날것이나 덜 익힌 해산물을 절대 드시지 마세요. 설사나 식중독 위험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명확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35년간 진료하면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들과 정확한 답변들입니다. 당뇨병이 있는데 연어를 먹어도 될까요? 연어는 당뇨 환자에게 매우 좋은 식품입니다. 오메가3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당뇨 합병증도 예방해줍니다. 다만 구이로 드시고 소스나 양념은 최소화하세요. 일주일에 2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데 멸치를 먹어도 안전한가요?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다면 멸치의 특정 성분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초기 신장 질환이라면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담당 의사와 상의 후 드시기 바랍니다. 고등어를 먹으면 속이 쓰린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고등어의 기름 성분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을 갈아서 함께 드시면 소화가 쉬워집니다. 또는 식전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시고 고등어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콜레스테롤이 높은데 새우와 오징어를 먹어도 될까요? 새우와 오징어의 콜레스테롤은 혈중 콜레스테롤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좋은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드셔도 괜찮습니다. 생선 알레르기가 있는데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아마씨 오일이나 호두에서 오메가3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흡수율이 생선보다 떨어지므로 2배 정도 많이 드셔야 합니다.
칼슘은 멸치 대신 뼈째 먹는 작은 생선 가루를 이용하세요. 임플란트를 했는데 딱딱한 멸치를 먹어도 될까요? 볶은 멸치보다는 국물에 우린 멸치나 멸치 가루를 이용하세요. 멸치 가루를 밥에 뿌려 드시거나 국물에 넣어 드시면 씹는 부담 없이 영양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혈압약을 먹는데 생선과 함께 먹어도 안전한가요? 대부분의 혈압약은 생선과 함께 드셔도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오메가3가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다만 염분이 많은 젓갈류는 피하시고 싱겁게 조리한 생선을 드세요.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생선은 무엇인가요? 연어와 고등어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DHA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돕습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 꾸준히 드시면 치매 예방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실천해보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변화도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평소 드시는 해산물 중에서 오늘 내용을 듣고 바꿔야겠다고 생각하신 것이 있나요? 작은 변화라도 용기 내어 시작해보세요. 오늘 저녁 식탁에 올릴 해산물을 하나만 바꿔보세요. 위험한 대형 참치 대신 고등어 한 토막, 짠 젓갈 대신 볶은 멸치 한 숟가락, 생굴 대신 완전히 익힌 굴국밥. 이렇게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3개월 후에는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6개월 후에는 기억력과 집중력이 향상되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1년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건강한 몸으로 거듭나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는 거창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매일 드시는 작은 한 끼 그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생명을 연장하는 해산물을 선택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